전북특별자치도의회 교육위원회 김슬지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임기 시작부터 청년참여예산제 도입을 주장했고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오 분 발언을 통해 청년참여예산제 추진을 공식적으로 제안한 바 있습니다. 청년참여예산제는 크게 두 가지의 목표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첫째, 청년참여예산제는 청년 문제 해결과 미래 대응을 위해 청년 당사자의 의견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청년들이 직접 제기한 문제와 발굴한 해법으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구체적인 사업입니다. 둘째, 청년 참여 예산제는 정책 수립과 예산 배분에서 청년 시민의 참여를 보장하고 확대합니다. 정책과 예산이라는 중요한 정치적 자원을 일부 개방해 공공 영역에 대한 청년의 관심과 참여 그리고 효능감을 높이는 사업입니다. 본 의원의 제안에 대해 전북도 역시 청년정책조정위원회 등의 의견 수렴을 거쳐 청년참여예산제 도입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도에서 올해 수립한 청년참여예산은 전북도가 청년참여예산의 목적과 의미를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지 의문을 갖게 합니다. 처음에 제안을 다양하게 검토하고 깊이 논의해 제도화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표면적 공감과 동의에 멈춰 있습니다. 저는 오늘의 도정질의를 통해 청년참여 예산제의 의미와 이것이 제도로 안착해 발전하기 위한 필요한 것들을 다시 한번 밝히고 전북도의 적극적이고 신속한 집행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김관영 지사님 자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사님, 우리 도민의 압도적인 지지와 높은 기대 속에서 민선 팔 기가 시작된 지 이 년이 되어갑니다. 민선 팔 기 청년 정책의 중점 방향과 역점 사업은 무엇인지 대답해 주십시오.
네, 민선 팔 기 들어서 어, 우리 청년들의 이 전북 유출을 막고 청년들을 정착하기 위한 정책이 무엇보다도 시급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먼저는 청년들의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두 번째는 그 일자리를 갖고 이곳에 정착할 수 있도록 여러 취업 프로그램, 또 이곳에 계속 지속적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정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관련되는 정책들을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사님이 평가했을 때는 그것들에 대한 정책이 잘 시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이제 저희들이 시행하고 있는 정책들은 나름 뭐 최선을 다하고 있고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년들의 이 도외 유출을 막는데 상당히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더 적극적인 청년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답변을 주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전북만의 청년 정책이 안 보인다는 평가가 말씀하신 것처럼 다수의 의견이 있습니다. 일 번 피티 띄워주십시오. 보시는 언론 기사 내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어, 저 뭐 헤드라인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 외국인 노인과 관련돼서 최근에 도 조직 개편에 청년은 부재하다는 말에 동의하지 않고, 저희가 여전히 청년 정책과가 있기 때문에 그 외국인과 특히 외국인 정책은 기존에 비해서 조금 강화를 됐다라는 얘기, 얘기고, 청년은
지사님, 외국인 노인 제외하고 말씀하신 헤드라인의 청년 정책 실종된 전북에 대한 의견을 말씀 주십시오.
예, 청년은 부재하다는 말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동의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청년 당사자들이 느끼는 효능감이 낮다는 평가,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신 언론 기사처럼 외부에서 바라보는 시각은 청년 정책이 실종되었다는 것입니다. 지사님께서 이런 평가를 부정할 수 없는 것이 현재 전북 특자도가 추진하고 있는 청년 참여 예산제 하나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이 번 피티 띄워주십시오. 이 번 피티 띄워주십시오. 이십이 년 유월 지사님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기억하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청년 참여 예산 쿼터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삼 번 피티 올려주세요. 이, 이 기사는 이십삼 년 십일월 일 주년이 된 소감에 대해서 인터뷰했던 내용입니다. 기억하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신 기사와 같이 일 주년 소감 중에서도 전북형 청년 정책 중장기 로드맵을 수립하고 청년 참여 예산제 등 체계적인 인구 정책도 추진하겠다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기사를 찾아보니 본 의원의 이십이 년 십이월 오 분 발언 이전부터 지사님께서는 사실상 청년 참여 예산제 도입을 공언한 바가 있습니다. 기사를 보셨으니 제 말이 맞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민선 팔 기가 시작된 이십이 년 칠월부터 본 의원의 오 분 발언, 그리고 이십사 년, 이십삼 년 이월 도 시군 청년 의원 간담회, 그리고 이십삼 년 칠월 청년 참여 예산제 도입 간담회, 이십삼 년 유월 부지사 청조위 등을 통해 청년층이 요구한 간담회, 이십삼 년 십일월 청년 참여 예산제 토론회가 진행되는 기간까지 청년 참여 예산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었습니까?
네, 저희가 이십이 년에 의원님께서 그 청년 참여 예산제에 관한 어, 말씀을 해주셨고, 저희도 그 말씀에 공감을 했기 때문에 도에서도 어, 다양한 청년 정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몇 개는 청년 참여 예산제의 제도로 바꾸어서 시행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에, 청년들이 직접 제안하고 실행까지 하는 청년 참여 예산 정책들을 몇 가지를 실행을 하였고, 예를 들면 생생 아이디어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올해 작년에 삼억이었는데 올해 육억으로 두 배를 늘렸고요. 도약 프로젝트도 이억 원어치를 예, 상당하는 예산을 세워가지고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말씀 다 하셨습니까?
네네. 네.
이거는 어디서 집행합니까?
최종적으로 집행은 저희
이 예산은 어디에서 진행합니까?
진행이요? 진행은
어느 기관에서 맡아서 이 예산을 추진합니까? 청년정책과가 직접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공기관에 위탁을 하고 있습니까?
이게 청년 허브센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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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건 직접 제가 그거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예, 그, 거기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해서 네, 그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을 하고 오셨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사 번 피티 띄워주십시오. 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 지사님. 청년 허브센터에서 청년 참여 예산 추가된 이억 원까지 공기관 위탁을 하겠다고 하는 추진 방안을 갖고 있습니다. 확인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청년 허브센터에 그 이억 원을 하게 한 것은 청년 참여 예산 중에 그 이억 원은 청년 허브센터에 위탁해 가지고 시행하고 나머지 팔억 원은 예, 직접 집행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청년 허브센터에서 지금 이 번 신규 청년 참여 예산의 이억 원은 공기관 위탁을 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맞으시죠?
네, 네.
오 번 영상 좀 띄워주십시오. 기획조정실 소관 전, 전북 청년 허브센터 운영 사업비 팔억 원은 공기관 등에 대한 위탁 사업비이나 청년 참여 예산 사업비 이억 원에 대해서는 전라북도에서 직접 추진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들으셨습니까, 지사님?
네.
내용 이해하셨겠죠?
네, 뭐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네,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대로는 아니지 않습니까? 말씀하신 거는 저희가 지금 예결위 예산 심사 보고의 부대 의견에선 청년정책과가 직접 수행할 것을 주문하였고 지금 현재 보고된 사항에서는 공기관을 위탁하겠다고 되어 있습니까? 있습니다. 맞으시죠?
네, 이억 원 공기관 위탁하는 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육 번 피티 띄워주십시오. 제가 질의 드린 부분, 일정 부분에 편집이 되어 있는 질의와 그리고 그에 대한 답변입니다. 보고 계실까요, 지사님?
네.
예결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결위 예산안 심사보고의 부대 의견은 처음 계획된 청년 참여 예산제 추진 방안에 대한 깊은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의회와 행정이 충분한 의견을 나눠 청년정책과가 직접 운영할 것을 주문하여 예산이 반영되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지금 보신 이 질의 요지부터 답변까지 청년 허브센터에서 운영하는 예산 이억 원으로 표현을 하면서 허브센터 홈페이지에 구축할 예정이라고 답변하였습니다. 먼저 질의 요지부터 교묘하게 수정해서 이에 맞는 답변을 만들고 보시는 답변과 같이 다시 센터에 위탁하겠다는 것은 일단 예산만 통과하고 보자는 식의 의회를 기만한 것으로 심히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앞선 심사보고 영상과 이번 도정질의 답변 내용 보셨습니다. 이런 기만적인 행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뭐 이거를 기만적이라고까지 말씀을 하시는 건 좀 과하신 것 같고요. 이 그 예결위의 심사 취지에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어, 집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청년허브센터에서 이, 이 부분을 집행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예산도 이 편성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는 예산 집행 과정에서 그 예결위의 그 의지가 충분히 반영되는 방향으로 그렇게 집행하도록 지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사님, 저희가 그럼 예결위에서 심의를 왜 하며 심의 단계에서 의회와 행정이 의견 조율을 왜 합니까?
그게 기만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글쎄, 제가
기만이라고 표현하는 게 <clears throat> 과합니까?
저는 뭐 그게 그렇게 기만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
기만이 아니라면 그럼 예산 집행을 이렇게 해도 된다는 말씀이십니까?
예결위에, 예결위에서 그 당시에 그 집행, 아, 편성하게 된 마지막에 그 예결위에서 심사 과정을 좀 더, 어, 깊이 있게 검토해서 그 심사의 취지에
깊이 있는 검토는 이미 끝나셨어야 했죠. 저희는 충분한 예결, 예결위 단계에서 이 예산 심의 단계에 이걸 집행해야 하는 청년정책과와 예산과와 충분한 의견을 나누고 그로 인해서 이런 부대 의견을 달고 예산 심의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심사 보고를 했습니다. 그럼 그 이후에 청년정책과가 이 정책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보고가 있었어야 하는지는 지금 지사님께서 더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 그 부분은 에, 제가 예산, 에, 집행 과정이나 또 청년 허브센터에서 집행, 앞으로 집행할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만적인 행태에 대해서 저는 굉장한 유감을 표합니다. 그리고 지사님께서는 이런 행태에 대해선 분명히 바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의회에서도 이렇게 의회를 기만하는 행태에 대해서는 바로 잡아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앞선 부대 의견 이후의 행태도 문제지만 실제 허브센터가 역할을 할 수 있는가는 더 큰 문제입니다. 칠 번 피티를 띄워주십시오. 청년 참여 예산제를 선구적으로 시행했고 현재도 가장 많은 예산을 배정한 서울시의 이십사 년도 청년 자율예산 사업 내용별 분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경제, 일자리부터 복지와 환경에 이르기까지 여러 부처의 과제들이 제출되었습니다. 청년 참여 예산제가 제대로 시행되어 자리를 잡는다면 우리 전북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행정의 칸막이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부처의 협업과 조율이 필요한 과제가 제시될 것입니다. 이런 과제를 청년 허브센터에서 담당하는 것은 청년 허브센터의 고유의 사무에도 맞지 않고 사업 추진의 권한과 효율에도 부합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어서 다음 두 가지 문제를 추가적으로 지적하고자 합니다. 현재 청년 참여 예산제의 추진 방향의 문제입니다.
청년기본법과 조례가 제정되면서 청년 참여기구와 청년 제안 사업들이 생겨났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청년 상생 아이디어 청년 도약 프로젝트도 그런 흐름의 일환입니다. 이 사업들도 물론 잘 진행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청년 참여 예산제가 이런 제안형 사업들에서 진일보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들은 청년 참여 예산의 하나로 분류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두 발언에서 강조했듯이 청년 참여 예산제는 청년 문제와 미래 과제 대응이라는 현실적 필요에도 청년 시민의, 청년 시민의 참여와 권리를 확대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하십니까?
네, 공감합니다.
네, 그래서 청년 참여 예산제가 이들 제안형 사업에서 발전한 행태를 지니려면, 형태를 지니려면 제안하고 숙의하고 심의하고 결정하는 과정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하고 여기에 전북 청년이라면 누구나 참여해 논의하고 의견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학교와 회사 그리고 산업단지 등 청년이 있는 곳에 열린 공론의 장을 만들고 확산해야 하는 이런 고민과 준비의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보이지 않습니다. 둘째는 추진 속도의 문제입니다. 제가 청년 참여 예산제를 제안한 것이 이십이 년 십이월이고 지사님과 도내 청년 의원 간담회 그리고 전북 청조위 등의 의견 수렴이 이루어진 것도 이십삼 년 전반기입니다. 그런데 도는 올해 청년 참여 예산제의 신규 사업으로 청년 정책 제안 플랫폼 구축 용역과 전년도 청년 정책 포럼단에서 제안한 정책을 사업화하는 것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런 정도의 사업이라면 이런 사업 계획을 수립할 수 있던 일 년이 넘는 시간을 허비한 것으로 저는 판단됩니다. 청년 참여 예산제를 도입하기 위해 도에서 의견을 모으며 준비한 구체적 내역으로 무엇이 있는지 저는 의문입니다. 그래서 지사님께 질의드립니다. 전북도의 추진 방안을 바탕으로 추진 주체부터 방향과 속도 이런 문제들을 지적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가 한번 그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청년 참여 예산제 도입, 예, 예를 들면 추진 주체, 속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참여 예산제는 전북에서 최초로 시행되는 제도가 아닙니다, 지사님. 이미 선구적으로 진행한 곳들이 있고 그 사례들을 보면 청년 제안형 사업부터 청년 참여 예산제까지 발전하게 된 과정과 그리고 그 장단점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도에서 제시한 방안에는 청년 참여 예산제의 취지와 의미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 가장 큰 이유로는 이십이 년 유월부터 청년 참여 예산에 대한 공언을 했음에도 제일 중요한 지사님의 적극적인 관심과 우선 과제로 추진하겠다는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적극행정의 의지가 전북 청년 정책에 있는 것인지 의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어떤 입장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의원님이 말씀하신 청년 참여 예산제라는 그 프로젝트에만 네, 국한된다면 저희가 다소 의원님이 기대하는 속도에 좀 못 미친다라고 판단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저희가 청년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다양한 거버넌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에, 예를 들면 청년정책조정위원회, 청년정책포럼단, 또 대학 총학생회 등과의 간담회 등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도내 청년들의 의견을 듣고 또 그 사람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도의 정책에 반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청년 관련 예산만 보더라도 저희가 지금 팔십오 개 사업에 이천칠백사십억 원이라는 굉장히 많은 돈을 지금 쓰고 있는데, 청년 참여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서울시 뭐 선도적인 입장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서울시를 보더라도 삼십억이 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청년, 실제 청년들의 피부에 와닿는 정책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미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앞으로 청년 참여 예산의 그 취지가 청년들이 직접 제안하고 실행해서 그분들의 이 지역에 대한 변화 과정을 직접 참여하겠다, 지역사회에 기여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관해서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부분은 저희가 점검을 해보고 차차 또 확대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사님, <clears throat> 현재 청년정책과의 예산이 전북도 예산 중에 얼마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는지 아십니까?
전체에서 뭐 그 비율을 어느 정도 이제 전라북도 예산 중에 저희가 뭐 예를 들면 시,
방금 예산을 말씀하실 때 굉장한 많은 예산이 청년들의 참여를 어, 불러일으키는 그런 예산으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청년정책과가 운영하고 있는 예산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알고 계시냐는 말입니다.
저희가 일 년에 십조 정도 되니까요. 그, 그, 그 중에서 저희 이 도에서 이천칠백사십억 원 정도의 예산이 국비, 도비, 시군비 합쳐서 청년정책과 관련된 예산인데, 그 중에 도비, 순수 도비 예산은 약 오백억 정도가 지금 예, 일 년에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몇 프로입니까, 그러면? 네, 대략 몇 프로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오백억이면 <clears throat> 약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리라 생각합니다.
지사님께서 지금 방금 주, 질의 답변 주신 내용으로 인정 못하시겠지만 굉장히 미비하다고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믿겠습니다. 이제까지의 상황 점검과 질의응답을 통해 내린 결론은 이대로는 전북형 청년 정책의 발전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청년 정책과에만 맡겨 매번 같은 답변, 비슷한 수준의 준비를 확인하는 것으로는 전북의 청년 정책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사님께 조그만 희망을 걸며 제안하는 제안을 하겠습니다. 민선 팔 기 청년 정책 점검과 보완을 위한 평가 토론회, 청년 참여 예산제를 포함한 주요 사업 기획 단위 강화, 청년 정책과의 기능과 구성 재편 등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지사님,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런 그 청년 정책에 관한 어, 평가 또 공론화를 위한 다양한 토론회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자주 도의회와 어, 의논해서 어, 활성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지사님께서 청년들과 그리고 도민들이 갖고 있는 기대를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지사님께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민선 팔 기 첫 조직 개편에 청년 정책 전담 부서를 축소, 축소하는 방안이 예고되면서 청년 정책의 후퇴를 우려하며 반대 의견이 분출했고 우여곡절 끝에 청년 정책과가 신설되었습니다. 그러나 청년 정책과의 신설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사업을 뛰어넘는 신규 사업의 발굴은 저조하고 청년 정책의 위상 역시 제자리 걸음입니다. 청년 정책을 심화하고 확대를 책임지는 청년 정책 과장이 이 년도 안 되는 기간에 네 번 교체되고 이천이십사 년 본 예산에서 청년 정책과의 예산이 전년도와 비교해 십삼 점 오이 퍼센트 줄어든 것은 전북 청년 정책의 현실을 상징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민주당이 도입한 혁신적인 정책들을 계승하기보단 폐기하거나 역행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압도적인 지지를 모아준 전북부터 민주당의 정책들을 지키고 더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청년 정책은 이를 가늠하는 중요한 시험대입니다. 민주당이 책임진 전북 도정에서 청년 정책의 축소와 후퇴가 거론되는 것은 도민의 지지와 기대에 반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청년 참여 예산제는 청년 정책의 발전 역사에 있어 중요한 의미를 지닌 정책으로 지역의 특색에 따라 여러 방식으로 설계될 수 있겠지만 그것의 핵심, 즉 청년이 정책과 예산에 직접 참여하며 일정한 권한과 책임을 같이 수행하는 것은 더 나은 민주주의로 진화하는 중요한 방편의 하나일 것입니다.
전북형 청년 참여 예산은 이제 시작이고 다른 지역에 비교해 늦었습니다. 오늘을 계기로 늦었기에 더 효과적이고 발전적으로 만들어 다른 지역에서 전북형 청년 참여 예산을 학습하고 벤치마킹하는 날이 오기를 희망합니다. 그 길에 최선을 다해 지혜를 구하고 의견을 모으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